사랑하는 장민호 팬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특별한 이야기로 여러분을 찾아왔습니다. 무대 위에서 빛나는 스타 장민호. 하지만 그의 진짜 사랑 이야기는 무대 뒤에서 더욱 아름답게 펼쳐지고 있습니다. 과연 장민호의 가슴 설레는 사랑은 어떤 모습일까요? 지금 바로 함께 만나보세요. 장민호의 사랑 이야기는 단순한 로맨스가 아닌 진정한 사랑의 의미와 가치를 보여주는 감동적인 여정입니다. 그는 뛰어난 가창력과 멋진 외모로 많은 사랑을 받는 스타이지만 무엇보다도 그의 사랑 이야기에는 수많은 도전과 깊은 감정, 그리고 한 사람을 향한 변함없는 헌신이 담겨 있습니다. 연예계에 입문한 이후 장민호는 빠르게 대중의 주목을 받으며 상징적인 인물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무대 뒤에서는 아무도 몰랐던 특별한 사랑 이야기가 펼쳐지고 있었습니다. 그는 운명처럼 한 사람을 만나 첫눈에 강한 끌림을 느꼈고 시간이 흐를수록 그 감정은 더욱 깊어졌습니다. 바쁜 스케줄 속에서도 두 사람은 서로를 위한 시간을 소중히 여기며 일상의 작은 순간까지도 함께 나누며 사랑을 키워갔습니다. 특히 장민호의 사랑이 더욱 특별한 이유는 수많은 도전을 함께 이겨냈기 때문입니다. 연예계라는 특성상 대중의 관심과 끊임없는 시선 속에서 관계를 유지한다는 것은 쉽지 않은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사랑하는 사람을 보호하기 위해 사생활을 최대한 지키며 대중의 관심이 두 사람의 관계에 영향을 주지 않도록 노력했습니다. 서로에 대한 존중과 이해가 있었기에 그들의 사랑은 흔들림 없이 더욱 단단해질 수 있었습니다. 장민호는 때때로 소셜미디어를 통해 사랑하는 사람과의 소중한 순간을 공유했지만 언제나 균형을 유지하며 사생활을 존중했습니다. 이는 그가 사랑을 대하는 성숙한 태도를 보여주었으며 팬들에게도 진정한 사랑이란 무엇인지 다시금 생각하게 만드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단순한 감정의 교류를 넘어 그는 진정으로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미래를 꿈꾸고 그 미래를 현실로 만들어가기 위해 헌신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의 사랑 이야기는 단순히 달콤한 로맨스를 넘어서 사랑의 본질을 다시금 생각하게 만듭니다. 사랑은 기쁨만이 아닌 서로를 위해 노력하고 이해하며 때로는 희생할 줄 아는 과정입니다. 장민호는 바로 그 과정을 몸소 보여주며 진정한 사랑이란 어떤 모습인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많은 도전과 시련 속에서도 그는 늘 사랑을 믿으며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하는 시간 속에서 진정한 행복을 찾았고 인생의 동반자로서 서로에게 가장 든든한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의 사랑 이야기는 단순한 연애담이 아니라 사랑을 지키기 위한 헌신과 진심이 담긴 감동적인 이야기로 남을 것입니다.
장민호는 무대 위에서뿐만 아니라 사랑에서도 빛나는 사람입니다. 그는 단순한 스타가 아니라 사랑과 가족을 소중히 여기는 멋진 남자입니다. 그의 사랑 이야기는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감동과 희망을 선사하며 진정한 사랑이란 무엇인지 보여주는 아름다운 본보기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장민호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더 많은 팬들과 함께 나눌 수 있도록 공유도 부탁드립니다. 장민호의 멋진 활동을 앞으로도 함께 응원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